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느헤미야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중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것도 왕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예루살렘 성변, 성벽 재건을 위해 파송받게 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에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 그렇습니다. 느헤미야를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고 도우시는 이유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이곳에 온 것은 자신이 잘해서도 노력해서도 아닌 오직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느헤미야를 본받아야 하는 것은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 나의 공로를 내세울 것이 단 한 개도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그렇게 살아낸 모습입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은 뒷전이고 나의 공로를 내세워서 나는 뭔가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계속해서 되뇌이고 또 되뇌어야 하는 것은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이렇듯 이 소식을 들은 백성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예루살렘은 황폐해져 가고 성벽은 모두 다 무너지고 성문은 불타버린 절망적인 상황에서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누구 하나 나서지 못하는 상황에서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기도하며 나선 한 사람, 그 느헤미야로 말미암아 분위기가 역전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이들의 삶은 느헤미야와 같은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하나님이 주신 사역에 크고 작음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친히 맡겨주신 사역이라면 그것은 모두 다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응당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순종함에 왜 힘든 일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누가 계십니까? 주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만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소문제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느헤미야가 함, 느헤미야에게 함께 하셨던 주의 선한 손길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 우리가 맡은 모든 사역과 직분이 결코 우리의 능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높아져 마치 우리가 잘해서 된 것처럼 자랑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겸손의 자리로 돌이켜 주옵소서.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이 고백이 우리의 평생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느헤미야 한 사람의 순종과 믿음으로 절망하던 공동체가 다시 일어나 성벽을 재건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한 사람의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가정과 교회와 이 땅이 다시 일어나는 은혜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작건 크건 주께서 맡겨주신 사역이라면 기쁨과 감사와 정성을 다하여 순종하게 하시고 순종의 길이 때로 힘겹고 어려워도 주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이 믿음 하나로 끝까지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부르심을 따라 주만 따르며 주만 바라보며 주의 영광을 삶으로 드러내는 우리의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또한 전쟁 중에 있는 나라 가운데 화해와 평화가 임하도록 하여 주시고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는 나라와 백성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우리 가운데 친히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주의 선한 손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격 없는 우리에게 끝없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오늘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순종의 길을 걸을 힘과 위로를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느헤미야처럼 믿음으로 일어나 순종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와 교회와 가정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이 땅 태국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